운동을 하면은 피부가 좋아질 것 같잖아요. 근데 보디빌더들 같은 경우 봤죠? 마라토너라 젊어 보이나요? 그거는 시술로 해결할 수 있는 단계를 이미 넘어섰기 때문에 수술을 해야만 돼요. 나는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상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요즘 트렌드와 관련이 있습니다. 달리기 하거나 걷거나 유산소라고 많이 하는데 문제는, 안녕하세요, 일타의사 박영진입니다.
원장님, 댓글로 원장님 팔뚝에 대한 얘기가 많더라고요.
<laughs> 그쵸, 네.
혹시 헬스 트레이너 아니냐 막 그런 말도 많을 정도로.
아. 그렇진 않고요. 헬스를 좋아하긴 합니다. 예전에는 이제 축구 같은 거나 테니스, 배드민턴 이런 것도 많이 하긴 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막 관절을 무리하게 쓰는 운동들은 많이 안 하고 그냥 헬스 쪽으로만 거의 집중하고 있습니다.
<laughs> 보통 헬스는 주 몇 회 정도 하시나요?
하려고 노력을 하면은 주 오 회 정도는 하려고 하는데 다 채우진 못해요. 그래도 일주일에 삼 회 정도는 무조건 하려고 해요.
사실 이거를 물어본 이유가 운동을 하면 피부가 좋아질까? 아니면 안 좋아질까? 이걸로 되게 의견이 분분하더라고요.
음.
운동하면 피부가 좋아질까요?
반반일 것 같아요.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고요. 요거는 어떤 방식으로 운동하느냐, 그리고 어떤 사람이 운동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나눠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궁금증이 많이 있다고 하시니까 어떤 방식으로 운동했을 때는 피부가 좋아지는지, 또 어떤 방식으로 운동했을 때는 피부가 나빠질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운동하면 피부에 좋아지는 점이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는 살을 빼려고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건강해지려고. 특히 많이 하는 게 유산소 많이 하잖아요. 사이클을 타거나 달리기 하거나 걷거나 유산소라고 많이 하는데, 근데 살을 빼려고 할 때 어떤 거를 강조를 하냐면은 심박수가 올라가야 돼요. 내가 평상시에 뛰는 심박보다 조금 더 올라가야지 체지방을 분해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 심박수가 올라간다는 거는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것들이 생기냐면은 첫 번째, 피부는 피가 도달하는 마지막 가장 끝기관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혈관을 줄기로 생각했을 때 심장이 있으면은 큰 줄기가 나오고 중간에 이제 작은 줄기들로 이렇게 갈라지게 되고 마지막에 세세한 줄기들로 이렇게 변하게 되면서 피부에 이제 공급을 줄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은 피가 작은 공간을 통해서 여기까지 들어가려면은 이걸 계속 밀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혈액순환이 많이 안 되고 있으면은 그 피부 끝까지 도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영양분이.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잘 되면은 피부로 들어가는 영양분이 더 증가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 혈액순환이 잘 되면은 노폐물 배출이 좋아져요. 우리가 혈액순환 할 때 단순히 영양 공급만 하는 건 아니에요. 필요 없는 노폐물을 배출하기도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땀을 막 흘리죠. 그럴 때 노폐물이 많이 배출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혈액순환에 의해서 증가하고, 운동을 하게 되면 장점이 또 어떤 게 있냐면은 스트레스 감소. 스트레스가 막 증가하면 갑자기 막 트러블 막 생기고 그러잖아요, 일하고 났을 때. 근데 운동을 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하는 코티솔이 줄어요. 근데 이 코티솔이 문제가 뭐냐면 피부에 염증을 유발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은 이 코티솔의 분비가 증가하기 때문에 피부가 나빠지는데, 스트레스가 감소하게 되면은 코티솔이 줄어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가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체중 감소. 살이 많이 찌신 분들, 이런 분들은 몸에 노폐물이 많이 있죠. 체중 감소가 되면은 그런 노폐물들도 배출이 되고 몸의 정상 기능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체중이 과도하게 증가하게 되면은 환경이 안 좋아져요. 그래서 여드름도 늘어나고 모공도 늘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고, 체중이 급격하게 늘면 어떻게 될까요? 피부가 팽창을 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튼살이 생기죠. 한번 늘어난 고무줄이 원래대로 돌아오나요? 안 돌아오죠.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늘어나게 되면은 예전만큼 돌아오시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축 처져요. 그래서 체중이 막 급격하게 찌신 분들은 보면은 감소하면 피부 축 처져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뭐 레이저나 시술로 해결할 수 있는 단계를 이미 넘어섰기 때문에 회복이 안 되니까 나중에 수술을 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건 수술을 해야만 돼요. 근데 물론 그건 너무 극단적인 거기지만 실제로 어찌됐든 체중이 늘게 되면 우리 피부가 늘어나게 되고, 늘어나게 되면은 탄력이 떨어진다. 그러기 때문에 당연히 운동을 해서 체중 감소를 해주게 되면은 피부에 당연히 도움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운동을 하게 되면은 피부가 상당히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체중 감소하시는 분들 이제 보면요, 두 가지 이유로 피부가 좋아지는데, 첫 번째는 운동을 하면서 노폐물 배출하고 체중이 감소되니까 몸의 호르몬 분비나 이런 것들이 정상화되면서 좋아지는 것도 있고, 두 번째는 식단이 좋아지잖아요. 식단이 좋아지니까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흔하게 이제 클린하게 이제 먹는다고 하거든요. 야채나 단백질 이런 것들 많이 이제 조미료 안 들어가고 양념 안 된 것들. 야채는 아시겠죠? 실제로 피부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많이 있어요. 특히 비타민 뭐 B라든지 A라든지 D라든지 이런 것들 다 피부에 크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섭취하게 되면은 몸에서 피부를 좋아지게 할 수 있는 성분들이 많이 분비가 되면서 피부가 당연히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피부가 재생하기 위해서 필요한 영양소들이 있잖아요. 필수 영양소들. 그런 것들이 다 챙겨지는 거예요. 그리고 과도한 자극을 주는 식단들, 아니면은 기름이 많이 쪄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은 몸에 필요하지 않은 영양분이 과도하게 들어가나 아니면 혈당을 확 올리는 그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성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피부가 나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식단이 좋아지면은 피부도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떤 운동이 좀 적절할까요?
요런 거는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심박수가 적절하게 올라갈 수 있는 것들 이어야 돼요. 그래서 유산소를 하더라도 막 정말 전력 질주하는 게 아니라 내가 쓸 수 있는 힘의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쓰면서 유산소를 하는 것과, 아니면은 근력 운동을 하더라도 너무 과도하게 관절에 무리 가지 않는 선에서 해주는 것들, 그런 것들은 운동에 도움이 돼요. 뭐 유산소 갖고 아니어도 돼요. 뭐 배드민턴 같은 것도 되고 테니스도 되고 축구 같은 것도 좋고요. 그런 것들도 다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심박수를 올릴 수 있는 그러한 운동들은 도움이 됩니다. 다. 전부 다. 그래서 약간 땀이 날 정도의 운동이 딱 좋은 거죠.
그러면 지금까지는 운동을 하면 피부가 좋아진다 의견들을 들어봤다면 반대 의견도 많던데.
맞아요. 운동을 하면은 피부가 안 좋아지는 환경들도 있어요.
아까 체중 감소 말했잖아요. 이게 또 웃긴데 체중 감소가 피부에 안 좋을 수 있어요. 보디빌더들 같은 경우 봤죠? 마라토너라. 젊어 보이나요? 늙어 보이죠? 자기 나이보다 늙어 보여. 심지어 저는 저보다 형인 줄 알았는데 저보다 동생인 경우도 많더라고요. 이분들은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과도하게 체중 감소를 하면은 피하 지방이 엄청 떨어져요. 이 피하 지방이 피부의 나이를 결정하는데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우리가 젊어지기 위해서 왜 지방 이식하고 필러를 해요? 볼륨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하잖아요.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근데 이 피하 지방층이 다 빠지게 되면은 볼륨이 싹 사라져요. 내가 갖고 있는 피부의 온갖 주름들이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피부가 확 늙어 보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 지방층이 하는 역할이 또 있어요. 재생하는 역할을 합니다. 지방이 적절하게 있어야지 피부가 재생을 해요. 그리고 덜 늙어요. 근데 이 피하 지방이 떨어지게 되면서 재생 능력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빨리 늙어요. 그래서 적절한 체중 감소는 무조건 좋은데 체중 감소가 너무 과도해지면은 확 늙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요, 비만과 정상 체중 사이에 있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제일 오래 살아요. 그리고 제일 젊어 보이고, 오히려 마른 것보다 적절하게 지방이 있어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더 건강하고 오래 삽니다. 왜냐하면 지방은 생각보다 나쁜 애가 아니에요. 무조건 나쁘게만 생각하는데 적절하게 있는 지방은 피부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너무 과도하게 체중 감소를 하면은 피하 지방 다 빼버리는 거예요. 흔하게 이제 보디빌더들이 말린다고 하거든요, 몸을. 그러니까 얼굴 쩍쩍 갈라지고 확 늙어가는 거예요. 요즘 바디 프로필 많이 찍죠? 제가 김종국 말 진짜 좋아해요. 뭐냐면은 내 인생은 사진이 아니라 동영상이다. 그 바디 프로필 한 번을 위해서 진짜 급격하게 쫙쫙 빼는 사람도 있어요. 갑자기 빼는 것도 피부 늘어져요. 내가 갖고 있는 볼륨에서 맞춰가지고 천천히 재생을 시키면서 줄여야 되는데 바디 프로필 한다고 확 줄여버리죠? 그러면은 지방 떨어지죠? 그 다음 볼륨 갑자기 감소하면서 피부 훅 처져요. 근데 그 훅 처진 게 살찐다고 절대 복구가 안 돼요. 그러기 때문에 인생은 영상인 거예요. 동영상. 천천히 유지를 하는 거예요. 유지하면서 빼는 게 항상 건강한 거고, 바디 프로필 때문에 과도하게 빼다 보면은 당연히 피부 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문제는 체중이 많이 쪘을 때 식단을 클린하게 먹으면 도움이 되는데 체중이 많이 안 찐 상태에서 칼로리를 제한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필요한 영양분 다 못 챙겨요. 그러면 당연히 피부 나빠지죠. 아까는 필요한 영양분을 좋은 영양분을 챙겼기 때문에 괜찮은 건데 이거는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 더 잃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덜 먹어야 돼요. 덜 먹어야 된다는 거는 필요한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를 못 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피부가 재생하거나 햇빛으로부터 받은 데미지를 없애기 위한 작용을 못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노화가 확 더 심해질 수 있고 피부가 재생을 제대로 못하는 환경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두 번째는 땀. 우리 운동하면 땀 나죠. 땀을 많이 흘리게 되면은 냄새 나잖아요. 땀에는 노폐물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땀을 그때그때 잘 닦아줘야 돼요.
대신 이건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땀을 닦을 때 잘 닦아야 돼요. 잘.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가 땀을 닦을 때 수건으로 보통 닦잖아요. 밀면 안 돼요. 밀면은 물리적으로 박피하는 거예요. 세안 세게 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땀이 송골송골 맺히잖아요. 그럼 수건으로 톡톡톡 두드려가지고 약간 꾹 눌러가지고 땀만 닦아내세요. 그런 식으로 땀을 잘 닦아내줘야 돼요. 그리고 운동 끝나고 나서는 바로 씻어야 됩니다. 바로. 왜냐하면 노폐물이 쌓여있게 되면은 그게 눌러붙잖아요. 눌러붙으면은 노폐물이 다시 안으로 피부 곁에 박혀요. 그러면은 피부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바로 닦아내셔야 돼요. 땀은 절대 깨끗하지 않아요. 땀은 노폐물이고, 우리가 보통 운동을 할 때 깨끗한 상태에서 하지 않잖아요. 뭔가 활동을 하고 나중에 운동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피부 겉표면에 묻어있는 노폐물들이 땀 때문에 녹아서 같이 스며들어요. 그러니까 가능한 땀이 나면은 흐르지 않도록 해서 그냥 바로바로 톡톡톡 두드려서 닦아줘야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씻어야 돼요. 바로 안 씻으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과도한 운동. 운동은요, 아까 제가 낼 수 있는 심박수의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만 쓰랬잖아요. 얘는 그 이상 벗어난 거. 왜냐면은 이 이상 벗어나면요, 운동은 햇빛으로 받은 이제 산화에 대한 데미지를 억제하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항산화의 작용이 있거든요. 근데 과도하게 하면요, 산화의 데미지가 더 쌓여요, 오히려. 그래서 몸에 피로도가 누적이 되고 몸에 안 좋은 것들이 쌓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피부로 가게 되면 당연히 안 좋아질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과도한 힘을 줘야 되는 경우에 우리가 뭘 해요? 인상 쓰죠. 그쵸? 네, 힘들 때 인상 쓰잖아요. 인상 쓰면 어떻게 돼요? 주름 생겨요, 얼굴에. 그래서 우리가 운동할 때 무거운 거 들면은 이렇게 하면서 힘주면서 하잖아요. 그러면서 인상을 쓰게 돼요. 그러면 그런 것들이 다 나중에 주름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너무 과도하게 하는 운동은 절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얘는 오히려 몸의 스트레스를 늘려요. 이런 것들이 오히려 코티솔 분비를 더 과도하게 촉진시킬 수 있어가지고 너무 과도하게 하는 운동은 절대 좋지 않습니다. 그다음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야외 운동입니다. 피부 입장에서 야외 운동하게 되면 뭘 많이 봐요? 햇빛을 많이 보죠. 근데 문제는 뭘까요? 선크림 바르면 된다 생각하죠. 땀 안 흘려요? 땀 흘리죠. 그럼 무슨 선크림 발라야 돼요? 워터프루프 발라야 되죠. 워터프루프 선크림 피부에 좋나요? 안 좋죠. 안 바르는 것보다 낫긴 한데 워터프루프 선크림 바른다는 것 자체가 피부를 모공을 막아내는 거예요. 그 다음 막은 상태에서 땀 흘리면 어떻게 될까요? 노폐물 빠져나오지 못하고 거기에 갇힐 수 있어요. 그리고 땀이랑 섞여가지고 그 안 좋은 성분들이 피부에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야외에서 운동하는 것들은 최대한 사실 피해주는 게 좋아요. 근데 야외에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 방법이 없습니다. 운동을 줄여야 돼요, 그거는. 그래서 이제 햇빛은 피부를 안 좋게 하는 가장 큰 원인이에요. 가장 큰. 그렇기 때문에 야외에서 운동을 오래 한다 그러면은 절대 피부에 좋을 수가 없죠. 피부 노화에 가장 직격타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가장 센 게 뭐냐? 마라톤 같은 거. 내 몸의 한계를 벗어난 운동들. 제가 아까 과다한 운동 안 됐잖아요. 요거 내 수명 깎아 먹는 거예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백 퍼센트 일반화는 아닌데 운동선수, 국가대표 정도 되는 운동선수들을 보면은 내 한계치 이상으로 운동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건강하게 산 일반인들과 비교했을 때 나이 들면은 몸 한두 군데는 더 많이 망가져 있어요. 국가대표가 된다는 것은 정점을 찍은 거기 때문에 더 건강한 것 같잖아요. 근데 실제로 내 몸보다 과도하게 운동하는 거는 내 수명을 깎아먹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나중에 몸이 안 좋아질 확률들이 많아요. 더 빨리 망가지거나, 왜냐면 미리 써버린 거죠. 관절 같은 거나 아니면 수명을 미리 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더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과도한 운동을 하면 안 좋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야외 운동, 요것들은 최대한 피할 수 있는 데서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내가 꼭 나가야 되는 상황이 아니면은 실내에서 축구할 수도 있잖아요. 요즘에 실내 축구장도 많고 뭐 야구장 같은 것도 실내 돔도 있고, 그다음에 골프도 꼭 밖에서만 할 필요는 없죠. 스크린 골프도 할 수 있으니까. 물론 재미는 밖에서 치는 것보단 덜하긴 한데 그런 것들을 피하면서 비율을 조절을 잘 해야 돼요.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운동하는 게 꼭 피부에만 좋은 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운동하게 되면은 피부를 오히려 안 좋게 할 수가 있어요.
혹시 운동을 하다 갈증이 보통 많이 나잖아요.
네.
그때 수분 섭취를 제대로 안 해주면 그것도 피부에 영향.
어, 당연히 나쁘죠. 만약에 내가 땀을 안 흘린다면 상관없는데 땀을 흘리게 되면은 수분이 빠져나가죠. 그러면은 당연히 운동을 할 때 수분을 계속 중간중간 섭취를 해줘야 돼요. 대신 한 번에 많이 섭취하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계속 섭취를 해줘야 돼요. 그냥 안 그러면은 수분이 너무 많이 땀으로 빠져나가게 되면은 내 몸에서 수분을 써야 될 때 수분이 없어져요. 그러면은 제대로 된 활동을 못하기 때문에 신체 기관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분은 당연히 잘 섭취를 해줘야 됩니다. 중간중간 계속.
그러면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운동이 피부를 좋게 만드나요?
네.
안 좋게 만드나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는 운동은 피부를 좋게 만든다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사실 이렇게 고강도의 운동을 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 하는 정도의 운동은 오히려 피부를 좋게 한다라고 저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하자면은 우선 운동을 하게 되면은 스트레스가 떨어지게 되고 코티솔이 덜 분비가 되기 때문에 피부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그 다음에 심박수를 적절하게 늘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몸의 혈액순환이 증가하기 때문에 영양분이 피부로 공급이 잘 되고, 그 다음에 노폐물 배출이 쫙쫙 되기 때문에 피부가 건강해질 수 있어요. 몸에 체중이 갑자기 확 늘어났을 때 호르몬 균형이 깨지거든요. 그러면서 피부가 많이 안 좋아지는데 체중 감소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한 부분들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체중을 감소하기 위해서는 식단을 깨끗하게 먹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잘 섭취하면서 피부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도 많이 섭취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당연히 피부가 깔끔해지고 깨끗해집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운동을 너무 과도하게 한다. 과도하게 했을 때 피부가 이제 푸석푸석해지고 약해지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피하지방층이 얇아지게 되면은 재생력이 확 떨어져요. 그러면서 피부도 주름도 막 드러나고, 그 다음에 피부가 빨리 늙어요. 폭삭 늙는다고 하죠. 그래서 피부 노화가 빨라지기 때문에 과도하게 체중 감소를 하면은 절대 좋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운동할 때 땀을 너무 많이 흘리죠. 그러면 노폐물들이 피부 표면에 많이 쌓이기 때문에 그 땀을 잘 해결을 해줘야 돼요. 그런 땀을 잘 해결해주지 못한다면은 피부가 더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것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인데 머리 항상 하잖아요. 근데 저보다 더 세팅을 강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땀 흘리면 어떻게 돼요? 녹죠. 머리에 묻은 게 녹아서 어디로 가요? 피부로 흐르죠. 그거 되게 피부에 안 좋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면 땀 흐르는 길 따라서 트러블 쫙 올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땀을 즉시 즉시 닦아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큰 문제, 과도하게 운동하는 거. 과도하게 운동하게 되면은 오히려 몸 안에 스트레스가 쌓여요. 그러면서 스트레스가 쌓이면 아까 말씀드렸죠? 피부가 당연히 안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노화도 빨라지게 돼요. 그리고 힘을 과도하게 주면은 주름 생기거든요. 이거를 계속 매일매일 하다 보면은 주름이 더 잘 생겨요. 그래서 저번에 미간 이렇게 주름 푸는 운동 해줬잖아요. 푸는 운동을 반대되는 거를 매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름이 더 쌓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과도한 운동은 절대 좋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올바르지 못한 상황에서 운동, 예를 들면 햇빛을 계속 받으면서 운동을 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피부에는 무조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적절하게 약하게 꾸준히 운동하는 거는 피부에 무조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은 운동이 피부에 어떤 영향을 끼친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혹시 내가 운동을 하고 있는데 피부가 나빠질까봐 걱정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궁금하신 지인분들이 있으면 영상 꼭 추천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